반갑습니다. 밀양의 묵살입니다. 오늘 칠월 이십일 일요일, 오늘 지금 여섯 시 삼십 분을 가리키고 있는데요. 한 두 시 반, 세 시부터 나와서 동생하고 낚시했습니다. 밀양강 오늘 뭐 한 밀양강에도 한 며칠 새 한 이백 밀리미터 이상 비가 와가지고 엄청나게 정수된 상태인데, 물이 맑아지는 시점에 쏘가리 낚시 들어와 가지고 기대도 못했는데 쏘가리 이렇게 잡았습니다. 어, 사이즈는 삼 자 제일 큰 거 중반부터 이 자 초반까지 해가지고 제가 한 스무 마리 넘게 잡은 것 같고 동생이 한 다섯 마리, 여섯 마리 잡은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<clears throat> 주로 heavy sinking minnow에 거진 다 놓았고요. 동생은 웜으로 해가지고 한 세 마리 정도 잡고, 어, 그리고 오늘 쏘가리가 지금 올라붙었습니다. 예, 손맛 많이 봤습니다. 예, 밀양강 쏘가리 낚시 묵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